그래도 특히 있잖아요, 그제? 우리 정토 법문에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삼자량 많이 들었잖아요, 그제? 삼자량. 세 가지 있잖아요. 양식. 가장 중요한 게 신원행 이렇게 했는데 이 삼자량을 갖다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그 삼자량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믿음입니다. 그제? 믿음. 믿음이 있으니까 우리 이제 공부하러 나왔지, 그제? 삼자량. 세 가지 있잖아요, 그제? 양식. <clears throat> 아이고. 아이고. 자량. 양식 양자. 쌀미변에 있잖아요, 그제? 자량을 많이 들어보셨지? 우리 저 법성게, 의상조사 법성게에 있잖아요, 그제? 귀가 수분 덕자량. 귀가 할 때, 우리가 죽을 때 있잖아요, 그제? 수분, 분수 따라 자량을 얻는구나. 양식을 얻는구나. 결과를 얻는구나. 우리가 <laughs> 어쨌든 간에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가지고 다음 세상이 결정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제? 우리가 무연성교 착여의, 인연 없는 성교로서 착, 그 우리 그 잡을 착자, 우리가 포착하다 할 때 착자 있잖아요, 그제? 예. 착, 여의주를 갖다 잡았으니까 우리가 염불을 갖다가 인연 없는 성고의 성교로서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갖다가 만났으니까 귀가수분 덕자랑 우리가 있잖아요. 다음에 죽을 때 있잖아요, 그제? 분수 따라서 염불 정도에 따라 가지고 덕자량, 자량을 얻는다 그런 얘기는 극락왕생을 얻는다 그 말이에요. 정말 대단하지? 아, 이거 진짜 우리가 <laughs> 원래 저 어쨌든 간에 원래 무슨 해입니까? 무슨 년이라 하노? 원래가 무슨 띠입니까? 예? 아이고, 요즘 그것도 모르겠다. <laughs> 원래 자원 우리가 자원은 큰한 우리가, 예, 자량을 얻었다, 그제? 제일 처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믿음이라, 믿음. 우리가 뭐 화엄경 있잖아요. 현수품에도 나오는 거 있잖아요. 신이 도원공덕모, 장량 일체제선법, 단재의망 출애류, 개시열반 무상도. 믿음은 도의 근원이고 공덕의 어머니라. 장량 일체제선법, 일체의 모든 선법, 좋은 법을 갖다가 길러내고, 단재의망 출애류, 단, 끊을 단자, 제할제자, 의망, 의심의 그물을 갖다 끊고 제하고, 출애류, 날출자 있잖아요. 애착의 흐름에서 벗어나, 개시열반 무상도, 열반의 무상도, 위 없는 도를 갖다가 개시, 열개자에다가 열어서 보인다. 가장 중요한 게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 없으면 꽝이에요, 꽝. 특히 있잖아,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 하는 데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게 믿음이라요.
염불하면서도 이게 뭐 과연 안 나 내 염불해가지고 과연 내가 왕생할 수 있을까? 조금 걱정이 되지? 아직까지 그렇습니까? <laughs> 그래서 염불 말고 또 딴 거 있잖아요. 내가 뭐 복을 좀 짓는다든가 다른 거 있잖아요. 야, 신묘장구 대단한 그게 좋다 하던데, 아니면 광명진언이 좋다 하던데, 죽을 때 광명진언을 좀 불러야 좋다 하던데, 또 그런 하나 좀 의심 있잖아요. 그죠? 의망, 의심, 단재 의망, 의심의 그물을 갖다 끊고 애착의 흐름에서 벗어나 개시열반 무상도, 열반의 무상도를 위없는 도를 갖다 열어서 보이는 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믿음. 두 번째가 뭐 신, 그 다음에 있잖아요. 원. 발언해야 돼, 발언해야 돼. 우리 그저 불설아미타경 우리 세 군데서 발언하는 게 있었잖아요. 그지? 발언하는 거 있잖아요. 믿음 있지만 또 발언 안 하면 꽝이지 또 안 되지. <laughs> 나는 죽어도, 아까도 우리 선배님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이 생에 종을 쳐야 돼. 어제 또 우리 법사님 한 분이 또 공부만 천천히 하면서 있잖아. 뭐 하다 보면 나 다음에 뭐 나중에 뭐 극락을 가든가 있잖아. 부처가 되든가 가긴 가는데 그거 있잖아. 보장 못해. 지금은 우리가 <laughs> 마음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공부하러 나오고 뭐 다른 법회도 나오고 이제 불자가 됐는데, 다음 세상에 우리가 있잖아. 사람 몸 받기도 힘들 뿐더러 부처님 법 만난다는 게 정말 어려워요. 그거 어떻게 보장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법 만났을 때 요번에 있잖아. 이번 생에 좀 종을 쳐야 돼. 그런 마음 가지고 있지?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laughs> 마지막 수업인데. 그 다음에 원행 있잖아요. 행은 뭐냐 하면 염불 열심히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요게 정말입니다. 우리한테 다 있잖아요. 요게 딱 기본이 돼야 돼. 기본이 돼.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신입니다. 믿음, 믿음. 염불하면서도 있잖아. 아리까리하게. 아이고, 그 나무아미타불 염불해가지고 무슨 근기가 있어가지고 나를 갖다가 극락으로 인도할 수 있을까? 이렇게 걱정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책이 뭡니까? 어떤 교수가 쓴 게 아니잖아요. 부처님께서 하신 책입니다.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지혜 제일난다 사리불 존자를 갖다가 불러가지고 한 내용이에요. 이걸 갖다가 방편이라고 하고 있잖아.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 참. 아니, 불자가 부처님 경전 안 믿으면 누가 믿겠노? 그렇잖아요. 우리는 뭐 콩을 팥이라 해도 철저하게 믿어야 돼요. 경전을 믿어요. 경전에 근거해서 우리가 믿어야 되지. 자기 생각으로 있잖아. 들은 걸로 있잖아. 해가지고 신앙생활 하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이거 있잖아요. 그냥 삼자량. 세 가지 있잖아요. 우리 기본 안나. 자량은 안나. 반드시 있잖아요. 그제? 자량으로 중무장을 해야 돼. 우리가 딴 걸로 있잖아. 뭐 무장한다, 뭐 정신무장한다 하는데 가지 말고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있잖아요. 그 근거해가지고 우리가 항상 있잖아요. 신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